최고의 토스터기를 찾고 계신가요? 자일렉 우드 토스트기 2구 식빵 팝업 토스터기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6단계 굽기 조절과 해동, 재가열, 데우기 기능이 있어 다양한 취향에 맞게 토스트를 완벽하게 구울 수 있으며 자동 팝업 기능으로 간편하게 토스트를 꺼낼 수 있습니다. 다이얼식 조작부와 실리콘 뚜껑이 먼지와 오염을 방지하며 리프트와 전원 스위치 등 부가 기능도 매우 편리합니다. 소비 전력 800W로 효율적이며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건조와 냄새 걱정 없이 빠르고 고르게 구워지는 성능에 만족하며 소음이 적고 작동이 조용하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1인 가구나 작은 주방에 딱 맞는 크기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